안녕하세요. 커피엔톡입니다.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바로 사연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올해 서른 살이고 결혼을 앞두고 있던 직장인 여자입니다. 저는 중견기업에 다니며 직급은 주임이고 예비신랑은 지방직 구급 공무원입니다. 예비신랑이 공무원 합격하고 절 소개받아 바로 만났으니까 연애한 지는 얼마 안 돼요. 연애 기간이 짧은데 결혼을 생각하게 된 이유는 예비신랑이 성격이 워낙 좋아요. 착하기도 하고 모든 걸 다 저한테 맞춰주는 성격이죠. 심지어 몇 번 안 만난 저희 부모님까지 잘 챙겨드리는데 그 모습에 결혼 생각까지 하게 됐어요. 저나 예비신랑이나 둘 다 나이가 결혼할 나이가 얼추 돼서 자연스럽게 결혼 얘기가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예비신랑 정도면 최고의 신랑감이라고 생각했고 결혼해도 손색이 없겠다 했습니다. 결혼하기 전에 예비신랑과 예단예물 없이 반반 결혼식을 하자고 했는데 사회생활을 늦게 한 예비신랑이 돈을 모아둔 게 없다며 굉장히 난처해하더라고요. 그렇다고 시댁의 도움을 받을 수도 없었던 게 시댁도 그렇게 여유가 있는 집안은 아니었어요. 시부모님 두 분 다 뚜렷한 직업 없이 평생 이것저것 하시며 그때그때 돈 버셔서 그 돈으로 사셨다고 했죠. 그래서 저축도 안 하시고 모아둔 돈도 없으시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저는 좀 난감했어요. 왜냐면 저도 모아둔 돈이라곤 사천만 원이 전부였기에 예비 신랑한테 자기 앞으로 대출 좀 받자고 했어요. 아무래도 공무원 대출은 좀 우대가 되지 않냐고 상담 좀 받아보자고 하니 예비 신랑이 먼저 어렵게 말을 꺼내더라고요. 자기야, 솔직히 대출 받는 게 나한테는 좀 무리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내가 공무원이다 보니까 월급 받는 건 한정적이고, 아무래도 내가 공무원이다 보니까 월급 받는 건 한정적이고, 그 월급이랑 자기 월급이랑 합쳐서 애도 키워야 되고 돈도 모아서 더 큰 집으로 이사도 가야 될 텐데 벌써부터 대출받고 그러면 사는 게 좀 팍팍할 것 같아. 그래서 말인데 자기네 아버님 말이야. 그래도 우리 집보단 여유가 좀 있으시니까 한번 도와달라고 여쭤보면 안 될까? 라고 하는데 이리저리 이유를 대며 얘기하는 예랑의 모습에 얼마나 난처하면 저렇게 얘기를 할까 싶어 저희 부모님한테 상황 얘기를 하고 좀 도와줄 수 있냐고 여쭤봤어요. 그러니 다행히 저희 부모님께서는 자식 일인데 도와주고 말고 하시며 일억을 보태주신다고 했죠. 저희가 사는 지역이 지방 쪽이라 그 돈이면 제가 모아둔 돈과 대출 조금 받아 신혼집을 마련할 수 있겠더라고요. 그렇게 저도 속전속결로 예비신랑 부모님 뵙고 상견례까지 잘 마쳤습니다. 상견례 때도 예비 시부모님은 저희 부모님께 몇 번이나 감사하다고 인사를 하셨어요. 특히 시아버님께서는 본인 아들이 공무원이니 며느리 굶길 일은 없을 거라고 따님 걱정은 하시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상견례까지 마치니 할 일이 많았어요. 시국이 이래도 슬슬 결혼 준비를 하러 다녀야 하는데 예비신랑은 업무가 많다는 이유로 저랑 잘 만나지도 못했죠. 가뜩이나 직장 때문에 장거리 연애를 하는데 업무 때문에 바쁘다고 하니 더더욱 만나지 못했어요. 예비신랑은 국가가 나를 찾는데 내가 맡은 일은 해야지 하며 미안한데 결혼 준비하는 거 처제랑 같이 다니면 안 되겠냐고 하는 겁니다. 사실 예비신랑과 같이 다녀야 할 건 드레스 투어밖에 없긴 했어요. 좀 서운했지만 일 때문에 그런 거 알겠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엄마와 동생과 함께 드레스 투어를 다니고 예물반지 보러 다니고 혼수 보러 다녔네요. 제가 엄마한테 이런 것도 예비신랑 없이 다녀야 되는 게 서운하다고 막 툴툴댔어요. 근데 되려 저희 엄마가 남자가 그렇게 바쁘게 사회생활하면 좋은 거지. 남편이 그렇게 바쁘고 할 땐 너는 그냥 옆에서 조용히 내조하고 신경 안 쓰게 도와주면 돼. 너무 서운해하지 말고 라고 하시더라고요. 엄마의 말에 저도 알겠다고 했고 예비신랑이 시간 날 때까지 기다렸어요. 그렇게 한 이 주 만에 예비신랑을 만나게 되었죠. 근데 예비 시어머니께서 저희가 얻은 신혼집을 보고 싶다고 하셨나 봐요. 그래서 겸사겸사 셋이 신혼집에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아직은 리모델링 하기 전이라 신발 신고 집에 들어가야 했고 전에 살던 사람들 짐이 좀 남아있어서 더러웠지만 예비 시어머니께서 보고 싶다고 하시니 알겠다고 했어요. 저는 약속 시간보다 먼저 신혼집에 도착을 했고 운전 중일 예비 신랑한테는 일부러 연락을 안 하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저는 기다리면서 집에 버릴 건 버리고 좀 치우고 있어야겠다 싶은 생각에 이방 저방 치우고 다녔어요. 그리고 마침 현관문 소리가 들렸고 도착을 하셨나 보다 하고 나가려던 찰나, 아직 민주는 너 이런 거 눈치 못 챘지? 절대로 눈치 못 채게 잘 행동하고 그래. 빈틈만 보여도 안 된다. 엄마, 당연하지. 그래서 내가 요즘 일부러 민주한테 만나자 소리를 잘 안 한다니까. 걔가 순둥해 보여도 눈치가 얼마나 빠른 줄 알아? 내가 조금만 이상해도 금방 낌새를 차린다니까. 봐봐, 벌써 엄마부터 내 얼굴 많이 상했다고 속상해하잖아. 라며 대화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속으로 아, 요즘 일이 많아서 만나자 소리를 자주 안 했구나. 내가 괜히 투덜거렸나 보다 하며 미안하다고 해야겠다 라는 생각을 할 때였어요. 세상에 예비 시모가 그래, 너 아주 얼굴이 폭삭 상했어. 길거리에서 하루 종일 장사하는 게 그게 보통 일이냐? 얼마나 힘들겠어? 라고 하는 겁니다. 저는 순간 제 귀를 의심했어요. 아니, 얘랑이 왜 길거리에서 장사를 하냐고요. 그러더니 얘랑이 아, 진짜 힘들어. 비 오는 날에는 장사도 안 되고, 아, 며칠 전에는 단속까지 떠서 벌금 먹고, 이제 그 동네는 가지도 못하겠더라고. 그래서 다들 공부가 제일 쉽다고 하나 봐. 내가 어떻게 공부해서 합격한 구급 공무원인데 이렇게 잘리냐고. 아, 진짜 억울해 죽겠다니까. 그러니까 이놈아, 엄마가 술 좀 작작 먹으라고 했지. 술 마시고 사고를 쳐도 유분수지. 에휴, 아주 속상해 죽겠네. 너 이제 결혼 몇 개월 안 남았으니까 결혼할 때까지 절대로 직장 잘린 거 들키면 안 돼. 알겠어? 아, 당연하지. 결혼하고 나서 혼인신고할 때까지 절대로 티 안 나게 지내야지. 혼인신고에 도장 찍고 나서 공무원 체질에 안 맞는다고 그만둔다고 하면 그만이야. 아, 결혼까지 한 마당에 지가 어쩔 거야? 그리고 민주랑 민주네 부모가 나 공무원인 거 그거 하나 보고 결혼 허락했는데 파면됐다고 하면 당연히 결혼하지 말라고 난리를 치지. 걔네 부모가 얼마나 지 딸 생각하는 줄 알아? 그나마 내가 공무원이니까 우리한테 돈까지 보태주면서 집 얻으라고 그런 거 아니야. 그런 거 보면 뼛속까지 속물이라니까. 그러니까 잠자코 있으라고. 들키는 순간 우린 끝이야, 끝. 알겠어? 라고 하는데 전 그 대화를 듣고 정말 그 자리에 주저앉았어요. 아니, 지금 얘랑이 직장 잘린 걸 숨기고 결혼을 하려고 하는 게 저게 다 무슨 말이냐고요. 그리고 그것도 모자라 저희 부모님 흉까지 보는데 정말 저 사람의 두 얼굴을 알게 되었네요. 저는 두 모자의 대화를 끝까지 다 듣고 아주 자연스럽게 밖으로 나갔습니다. 그러니 두 사람은 방에서 나오는 절 보고는 놀래서 비명과 함께 기겁을 하는 겁니다. 저는 그런 둘을 보고 왜 이렇게 놀라세요? 뭐 거짓말이라도 들켰어요? 아, 민, 민주야, 너 여기 어쩐 일이야? 아니, 왜 네가 방에서 나오는 거야? 왜 여기 있는 거야? 하는데 어이가 없어. 내가 내 집에서 나오는데 뭐 잘못됐어? 아니, 왜 이렇게 당황을 해? 아, 너 공무원 잘린 거 들켜서? 아님, 길바닥에서 노점상하는 거 들켜서? 그것도 아니면 나한테 거짓말하고 결혼하려고 하는 거 들켜서 당황하는 거니? 이 사람 같지도 않은 놈아? 어디서 그딴 쓰레기 짓을 하고 있어? 그리고 저기요, 아줌마. 뭐요? 저한테 안 들키게 하라고요? 아줌마도 진짜 머리가 어떻게 된 거 아니에요? 하며 소리를 질렀어요. 그러니 이 아줌마가 하는 말이, 야, 너 지금 뭐라고 했어? 뭐? 아줌마? 머리가 어떻게 된 거냐고? 이게 지금 어른 앞에서 눈까지 부라리고 소리까지 질러대면서 뭐 하는 거야? 어? 너 원래 이렇게 버릇없는 애였니? 이거 완전히 두 얼굴 아니야? 뭐요? 아줌마, 지금 나한테 사기치려고 한 게 누군데 큰 소리예요. 아줌마야말로 뭘 잘했다고 큰 소리세요? 야, 너도 입이 있으면 말을 해봐. 뭐? 국가가 널 찾아서 이리 바빠? 너 진짜 공무원 되기나 했었냐? 이 사기꾼아? 미, 민주야, 아, 진짜 내가 너한테 사실대로 얘기를 하려고 했어. 결혼하기 전에 다 말하려고 했단 말이야. 결혼하기 전에 다 말하려고 했던 놈이 말을 이딴 식으로 하니? 그것도 우리 부모님까지 들먹이면서? 거짓말하지 마. 너 나 속이고 결혼하려고 했잖아. 너 어떻게 이렇게까지 악질일 수가 있냐? 네가 그러고도 사람이냐? 아니, 너나 니네 엄마나 이게 원래 본 모습이냐? 아, 민주야, 내가 얘기하면 네가 이렇게 나올 걸 아니까 내가 망설이고 말도 못했었던 거지. 그리고 나 직장 잘리고 나서도 놀고 먹고 안 했어. 너 먹여 살리려고 길거리에서 노점까지 했다고. 근데 말을 이렇게밖에 못하냐? 그래, 듣고 보니 우리 아들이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너 지금 방방 뛰고 있니? 우리 아들이 오죽하면 너 먹여 살리려고 추운 길거리에서 벌벌 떨면서 장사까지 하냐고. 너는 이렇게 착한 우리 아들한테 말을 그따위로밖에 못해? 하는데 이 두 사람은 지금 자기네들이 뭘 잘못했는지도 아예 모르는 사람들이었어요. 그 소리에 저도 완전히 눈이 돌아갔고, 당신네들이 이딴 식으로 잘못한 거 없다고 나오면 법으로 한번 잘잘못 따져볼까요? 어디 할 짓이 없어서 멀쩡한 사람 인생을 당신들이 망가뜨리려고 해? 그리고 길거리에서 장사하는 게 왜 나 때문이야? 당신네들 입에 풀칠이라도 하려고 한 거지? 어디다 대고 나를 걸고 넘어져? 말은 바로 하세요. 이 사실 모르고 결혼했으면 이거 완전 사기 결혼이에요. 이 결혼 당장 없었던 걸로 해. 하니 예비 신랑은 그제서야 내가 잘못했다고 하며 다 이유가 있었다고 이유를 말해준다고 하는데 저는 듣기도 싫다고 나랑 상관없는 일이라고 했어요. 그러니 예비 시모도 우리 아들이 억울한 상황에서 잘리게 된 거라며 갑자기 이렇게 결혼을 없던 걸로 하면 다른 사람들한테 내가 뭐라고 말을 하냐며 내 입장은 어떻게 되냐고 하는데 진짜 예비 시모라는 사람도 양심이 없지. 남들 눈 중요하다고 제가 제 인생을 미쳤다고 이딴 놈한테 걸겠냐고요. 저는 더 이상 댁들 얼굴 쳐다보기도 싫고 충격받아서 할 말도 없으니까 내 집에서 당장 나가라고 했어요. 그러니 예비신랑은 어떻게 하면 용서를 해줄 수 있냐고 파혼은 절대 안 된다고 무릎까지 꿇는 겁니다. 예비시모는 끝까지 자기 아들 옆에서 우리 아들이 무슨 대역죄를 저질렀냐며 우리 아들이 뭘 그렇게 잘못했냐고 소리를 빽빽 지르시는데 말로는 전혀 안 통하니까 저도 화장실 가서 물 한 바가지 받아왔어요. 그리고 무릎 꿇고 있는 예비신랑한테 나가라고 말귀 못 알아듣냐며 사정없이 물을 뿌려댔네요. 그러니 예비신랑이 제가 들고 있던 바가지를 집어던지며 야, 이렇게까지 했는데도 네가 날 무시한다 이거지? 하며 더러워서 파혼한다 파혼해 하며 지 엄마 데리고 나갔어요. 와, 진짜 얼마나 열이 받던지요. 아니, 적반하장도 유분수지 두 모자 너무 웃긴 거 아니냐고요. 이렇게 한바탕 하고 나니 그동안 예비신랑이 했던 수상한 행동들이 하나씩 스쳐 지나갔어요. 그리고 그제서야 퍼즐이 하나씩 맞춰지는 것 같았죠.
제가 신혼집 때문에 예비신랑한테 당신 명의로 대출받자고 했을 때도 이리저리 변명하면서 대출을 안 받았던 것도 다 이유가 있었네요. 직장이 없는데 누가 대출을 해주겠냐고요. 그리고 저녁마다 더 연락이 안 됐던 이유도 낮엔 단속 걸리니까 밤에 장사를 하러 다녀서 연락이 안 됐었던 거네요. 그리고 또 처리할 게 하나가 있었는데 예비신랑의 짐이 신혼집에 몇 개 있었어요. 이 인간이랑 마주치기도 싫고 연락도 하기 싫어서 이 인간 본가로 퀵을 보냈어요. 거리도 꽤 있고 용달로 퀵을 보내니 비용이 한 십오만 원 정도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착불로 보냈습니다. 아, 이런 것까지 신경을 써야 되는 게 또 짜증이 몰려오더라고요. 아유, 진짜 맘 같아선 싹 다 갖다 버리고 싶었는데 컴퓨터며 음향기기며 죄다 비싼 것들이어서 그냥 갖다 버렸다간 괜히 고소당할 수도 있고 저한테 좋을 것도 없어서 화를 누르며 퀵을 보낸 거죠. 그렇게 한 두 시간이나 흘렀나? 웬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오는 겁니다. 저는 퀵 배달기사님인 줄 알고 아무 생각도 없이 받았는데 전화 주인은 배달기사님이 아닌 예비 시아버님인 겁니다. 제가 그 쓰레기 같은 놈이랑 헤어지면서 그 인간에 관련된 모든 사람의 번호는 전부 다 지웠거든요. 그러니 몰랐던 거죠. 저는 예비 시부인 걸 알고는 아주 떨떠름한 말투로 전화를 받았죠. 아, 네, 웬일이세요? 라고 하니 예비 시부가 약간 당황을 한 목소리로 아, 아니 민주야, 그 웬 택배가 우리 집에 왔는데 이거 병원이 물건을 왜 우리 집으로 보냈냐? 니들 신혼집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라고 하시는 겁니다. 이게 뭔 소린가 싶어. 저랑 그 인간이랑 파혼한 거 모르세요? 파혼했으니까 당연히 짐은 도로 보내야죠. 하니 몇 초 동안 아무 소리를 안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보세요? 라고 하니 그제서야 뭐, 뭐라고? 파혼이라고? 나한테는 아무 말도 없이 파혼을 했다고? 하시는데 저희가 파혼한 걸 전혀 모르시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아니 당연히 파혼해야죠. 공무원 파면된 거 속이고 결혼하려고 했는데 어느 누가 가만히 있겠어요? 라고 하니 예비 시부가 귀청이 떨어질 정도로 소리를 지르시는 겁니다. 알고 보니 예비 시부는 아무것도 모르고 있으셨어요. 본인 아들이 공무원 잘린 것도 저랑 파혼한 것도 아무것도 모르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저한테 확실한 거냐고 하시는데 제 말 못 믿으시겠으면 직접 관할 구청이나 시청에 전화해서 물어보시라고 했어요. 그리고 전화 끊었는데 그날 저녁에 예비 신랑이었던 놈과 예비 시모였던 아줌마까지 연락이 와서 지금 너 때문에 집이 뒤집혀졌다고 끝까지 네가 분란을 만들었다고 난리를 치는데 저도 웃으면서 원래 진실은 승리하는 거야. 네가 거짓말한다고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려지겠니? 너는 평생 거짓말이나 하면서 가짜 인생이나 살아라. 그리고 국가 입장에서도 너 같은 공무원은 차라리 없는 게 나아. 네 그릇에 무슨 공무원을 한다고. 아휴, 너 두 번 다시 연락하지 마. 연락하는 날엔 아주 네 인생 망치게 만들어 버릴 테니까 하며 전화 끊고 그 인간들 번호 싹 다 차단했습니다. 그놈한테 제가 하고 싶은 말 다 해 속 시원하게 끝내서 마음은 한결 가볍더라고요. 아마 할 말 못했으면 화병 나서 마음에 돌덩이 하나 얹어둔 기분이었을 거예요. 하마터면 제 인생이 꼬일 뻔했는데 결혼하기 몇 달 전에 이런 사람인 걸 알게 되어서 천만 다행이고 삼십 평생 제일 큰 운을 이렇게 받은 것 같았어요. 결혼하실 때 저와 같은 상황이 오지 않도록 정말 잘 따져보시고 하셨으면 좋겠고요. 제 긴 얘기 들어주시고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사례자분의 글을 읽어보았는데요. 와, 정말 천만다행이세요. 이 말이 제일 먼저 나오네요. 아무것도 모르고 결혼하셨다간 정말 큰일 나실 뻔했어요. 예비 신랑이라는 분은 거짓말도 거짓말인데 사례자님 앞에서 그렇게 착한 얼굴로 착하게 잘해주시더니 뒤에서는 완전 딴 사람이었네요. 그리고 하다하다 본인 아버지한테까지도 거짓말을 했는데 사례자님한테는 오죽 거짓말을 잘하셨을까 싶기도 해요. 그동안 마음고생 정말 많으셨어요. 많이 힘드셨을 텐데 잘 이겨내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커피엔톡이었습니다. 오늘도 제 채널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